남동생 초등학교를 졸업하다. 누나들의 더빙판. 예, 말씀 한번.
졸업
응.
음.
축하한 기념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.
음. 코로나 때문에 너무 사람들이 많기도 많았지만 위험해서 운동장에서 다들 기다리고 음, 삼십 분 가량을 손민수를 계속 찾고 다녔다는 거.
아, 힘들었지.
자, 그 육
전화까지 하면서.
음, 맞아.
학년 이제 수여가 끝났는데요.
사진도 이때 엄청 많이 찍었지.
그치.
소감 한마디 부탁드려요.
아, 정말 기쁘고 육 년이
이 꽃도 정말 힘들게.
아, 맞아.
육 년 동안
어, 엄청.
올라프도 따로 사가지고.
어, 어, 친구들하고 엄청 잘
음, 그랬지.
응.
지내고 육 년이 엄청 짧다는 걸 알았고, 예, 다음에 중학교 들어갔는데 중학교까지 어, 열심히 다니고 고등학교도 <laughs> 열심히 다니고
민수 엄청 신나 보이지 않아? 민수 표정 변화가 원래 보통 없긴 한데 엄청 신나 보여. 아, 아무 말 막 하는 것 같아.
뒤에 빨간 패딩 쫄래쫄래 가던 애가 더 귀여워.
앞으로도 어, 정말 친구들하고 사이좋게 지내겠습니다.
아, 진짜 너무하다.
와, 박수!
동생 맞지?
짝짝짝짝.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알겠어.
정말 졸업의 마지막에 어, 어, 저녁인데
이때는 마트에서 직접 장 봐가지고
음.
어, 누나가 맛있는 걸 시켜줘서 많이 먹고 많이
어, 축하 파티, 뒤풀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했던
음.
살찌우겠습니다.
영상이지.
네, 알겠습니다.